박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보민 삼남매 채널의 박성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바로 코로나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를 가려면 코로나 검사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코로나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오. 자, 음, 아, 자가, 요거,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먼저 요거를 떼주고요. 먼저 떼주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꽂아줄게요. 그 다음에 아, 해야 되는 거네요. 갑니다. 네, 이거를 이따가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뚝 부러뜨려 주고요. 요거를 딱 놓고 잠시만 있다가 꽂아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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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따가 요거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하고 이제 십오 분 뒤에 만나요. 십오 분 뒤에 만나요.
할머니!
검사 결과,
누나가 물이 뱉었어요.
검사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바이바이.